열두 시가 넘어서, 예, 자정이 넘어서 나온 송전지 토종붕어네요. 좋습니다. 찌를 몸통까지 다 밀어줬습니다. 아유, 날이 더우면 사장님들이 고생이시죠, 뭐.
아유, 뭐, 며칠인데요. 뭐. 또 이게 더우니까 적응하더라고요, 그냥.
이제 진짜, 예, 이제 며칠만 있으면 또 무더위는 지나갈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장수는 제가 처음 타봐요.
아, 그래요?
예. 아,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두칸반입니다. 태풍이 지난 후에 다시 찾아온 무더위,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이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가까운 송전지를 다시 찾았는데요. 오늘 제가 오른 좌대는 송전지 장서리권에 위치한 장수 좌대입니다. 개인적으로 장수 좌대는 첫 출조가 되는데요. 오늘 배를 타고 이곳으로 들어오면서 보니까요, 예, 제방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여름 땀방울을 시원하게 식혀주고요. 또 널찍이 탁 트인 그런 전경이 아주 근사한 그런 포인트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먼저 제가 오른 수상좌대 포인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연안을 보고 이렇게 대편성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몇 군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정면을 보고 낚싯대 편성을 해도 되고, 우측, 예, 우측을 보고, 어, 대편성을 해도 됩니다. 어, 방향은 이쪽이 동쪽이라서 아침에 해가 저쪽에서 떠오르기 때문에 아침 낚시를 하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정면을 보고 연안을 보고 오늘 대편성을 할 예정입니다. 이곳 사장님께 여쭤봤더니 현재 수심은 약 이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 정도 깊게 나오는 편이라고 하네요. 하긴 지금 송전지 수위가 구십, 한 이, 삼 퍼센트 상당히 수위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수심이 꽤 깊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번 폭풍이 지나고 나서 송전지 희한하게 배수를 전혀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위가 상당히 지금 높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수심도 깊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각이 오후 다섯 시 십오 분인데요. 자, 어두워지기 전에 서둘러서 대편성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를 많이 피진 않을 겁니다. 일곱 개의 낚싯대를 펼 예정이고요. 오늘 사용하는 찌는 얼마 전에 출시했던 별밤 수제찌 대물 화이트, 예, 오동 대물찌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몸통에 별밤이라고 예, 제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몸통의 소재가 오동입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는 찌는 사십오 센티미터, 부력이 약 칠 호 봉돌, 오 점 오에서 한 육 그램 사이로 찌맞춤이 되는 그런 찌입니다. 이렇게 몸통의 소재가 자연 소재인 나무로 되어 있는 찌들은 부력 편차가 나기 마련이죠. 그래서 저는 찌다리에 이렇게 동일 부력으로 어, 사용할 수 있도록 예, 작은 비드를 채워서 같은 부력으로 다 측정을 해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아무 찌나 선택을 해도 예, 봉돌을 바꾸지 않아도 마치 동일 부력의 찌처럼 예, 그렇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찌 특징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상단에 첫 번째, 두 번째 마디의 찌톱이 solid 재질로 되면서 얇게 나선형의 찌톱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보시면 예, 이렇게 나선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solid의 재질이 얇아지면서 넓어졌죠. 그래서 주간 시인성이 상당히 좋아지면서 또 역광 낚시를 할 때 빛이 투과가 잘 됩니다. 예, 저 하단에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부분보다 얇기 때문에 빛이 투과가 잘 되죠. 그래서 역광 시에 예, 보다 선명한 예, 찌 표현을 볼 수 있다는 거, 그것이 이 찌의 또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이 별밤 수제찌 대물 화이트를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정말 오동찌만의 묵직한 찌올림을 보여줬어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오늘도 이곳 장수좌대에서 멋진 찌올림과 함께 멋진 붕어를 꼭 만나게 해주리라 믿습니다. 네, 대편성을 마친 현재 시각은 이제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이 되었습니다. 제 좌측으로 송전지의 제방이 보이고요. 방금 전에 해가 서산으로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오늘은 북쪽을 향해서 총 일곱 대의 낚싯대를 편성했습니다. 수심은 예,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약 이 점 오 미터 정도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아, 바닥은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요. 대를 오히려 길게, 에, 버드나무 쪽으로 길게 치면은 또 육초 더미가 걸려 나오는 그런 상황이라 너무 바짝 붙이지는 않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대편성을 했습니다. 현재 기온은 영상 이십팔 도, 예, 한낮에 뜨거웠던 열기가 식어지고요. 마침 또, 어, 제방 쪽에서 서풍이 불어와서 선선한 가운데서 오늘 밤낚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자정이 지난 새벽 시간에는 예, 외투를 걸쳐야 할 만큼 기온이 좀 많이 내려갈 것 같습니다.
낮 시간에 대편성을 하면서 옥수수를 달아 넣었는데 뭐 블루길이나 살치 이런 잡어들이 예, 찌를 갖고 놀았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낚시는 예, 찌부를 밝힌 이후에 붕어들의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대편성을 마쳤으니까 이제 잠시 들어가서 저녁 식사를 하고 다시 자리에 나와서 밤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일곱 대의 낚싯대에 찌부를 다 밝혀놨습니다. 일단 밤낚시는 옥수수 미끼로 먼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낮 시간에 잡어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 조금 더 수온이 떨어진 이후에 글루텐을 투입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 기온이 아직도 영상 이십팔 도, 낮에 불던 바람까지 멈춰서 아주 후덥지근한 그런 고온 다습한 밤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찌들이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듯이 바닥에서 공기방울이 올라서 찌가 둥둥거리는 그런 현상이 아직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장서리권의 붕어 입질 시간대가 늦은 밤 시간 열 시에서 열한 시 정도, 그리고 새벽 시간 두 시에서 한 네 시 요 사이에 입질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물론 오늘도 그렇게 들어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 시간대에 조금 더 집중해서 낚시를 해보려고 하고요. 수심이 깊기 때문에 오늘 아마 찌올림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식사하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오늘 현재 송전지의 담수율이 구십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경우인데요. 보통 송전지 같은 경우에는 수위가 늘어도 예, 팔십 퍼센트대로 바로 수위 조절이 들어가서 배수를 하기 마련인데, 이번 태풍으로 인한 유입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배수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 굉장히 특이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태풍 이후에 오름수위 특수를 맛본 우리 조사님들이 상당히 많이 계셨거든요. 좌대낚시터 전반적으로 상당히 좋은 조황을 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급격히 수위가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구십 퍼센트가 넘어서면서는 서서히 하루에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아주 조금씩 불어나는 상황이어서 오히려 대상어들이 연안의 육처대 수몰 버드나무 군락 쪽으로 회유하는 것이 아니라 저수지 전체로 조금 퍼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출조한 이 장서리권의 이 장수좌대는 송전지 제방권에서 가까운 그런 좌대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송전지에서 가장 깊은 수심대에 서식하고 있는 오리지널 바닥 붕어들을 낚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번 수위가 불면서 어, 좋은 조황을 보여줬다고 하니까요. 오늘도 멋진 송전지의 붕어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밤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서서히 입질 시간대에 예상 입질 시간대를 대비해서 글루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부풀이에 슈퍼글루텐 딸기 한 봉, 그리고 슈퍼글루텐 바닐라 한 봉을 넣어주고요. 동봉되어 있는 어분 파우더를 조금 넣어서 이렇게, 자, 지금부터는 옥수수와 글루텐을 병행해서 그렇게 미끼 운용을 해보겠습니다. 정확하네요. 입질 시간대 늦은 밤 열 시에서 열한 시, 열 시가 되자 붕어가 한 수 올라와 줍니다. 사이즈는 한 이십오 정도 되는 녀석입니다. 정확하게 밤 열 시가 되자 올라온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옥수수를 먹고 올라왔습니다. 좋습니다. 뭐야, 씨. 아, 무슨 지집 되나 보다 이거. 야, 준치 하나 나왔습니다. 준치. 아, 찌를 너무 그림같이 올리네요, 그냥. 준치. 야, 진짜. 네, 지금 시각이 밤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첫 수를 낚고 나서 이렇다 할 입질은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밤 열 시가 넘어가면서, 어, 찌가 솟는 그런 현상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오늘 장서리권의 예, 수심 깊은 곳에서부터 회유하는 예, 바닥붕어, 예, 송전지의 오리지널 토종붕어의 모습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근사한 씨알로 말이죠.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열한 시 십 분입니다. 이제 한 오십 분 후면, 음, 자정이 가까워 오는데요. 자정 전에 예, 멋진 예, 송전지 붕어 한 수만 더 낚았으면 좋겠네요. 물론 제 바람입니다. 자, 이리 와.
자, 자, 하나 나왔어요. 하나 나왔어. 그렇지. 아, 좋은 거 하나 나왔네. 자, 기가 막힌 녀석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지금 사공대 오늘 핀 대 중에서 가장 긴데, 자, 삼십은 충분히 넘습니다. 자, 이번에 글루텐을 먹었는데요. 와, 찌올림 아주 끝내줬고요. 야, 이거 손맛도 짜릿했습니다. 열두 시가 넘어서, 예, 자정이 넘어서 나온 송전지 토종붕어네요. 좋습니다. 네, 자정이 지나서, 예, 월척 한 수가 올라왔습니다. 현재 미끼의 변화를 좀 줬습니다. 옥수수는 좀 신통치 않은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어, 두 대만 제외하고 나머지 다섯 대는 전부 부풀이 글루텐으로 바꿨습니다. 방금 전에 사공대에서 나온 녀석도 글루텐을 먹고 멋지게 아주 중후한 그런 찌올림을 보여줬죠. 송전지에서 제가 최근 낚시를 하면서 계속해서 이 부풀이 글루텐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정말 잘 먹습니다. 점도도 괜찮고요. 찌 표현도 아주 우수합니다. 단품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딸기와 바닐라 글루텐을 한 봉씩 섞어서 상황에 따라서 예, 어분 파우더를 조금 가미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정말 잘 먹습니다. 네, 월척을 한 수 낚고 나니까 마음이 조금 여유로워졌네요. 허리급 이상의 대물붕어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 야, 좌측 일 번 대. 이야, 찌가 아주. 우와, 우와, 치고 나가네 또. 오, 좀 크다. 어, 이번에 어, 좀 대어가 낚인 것 같아. 한번 치고 나가네. 언뜻 봐도 사이즈가 좀 돼 보입니다. 짜정 넘어서 난리 났네. 자, 야, <laughs> 야, 좌측 일 번 때 글루텐을 먹고 아주 찌를 몸통까지 다 밀어줬습니다. 허리급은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당히 잘생긴 녀석입니다. 삼십오가 조금 안 됩니다. <laughs> 꼬리가, 꼬리가 조금 손상이 됐는데 원래는 삼십오 정도 되는 녀석입니다. 아주 입질이 좋았어요. 끝내주네요. 좋습니다.
자, 요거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이고 <laughs> 끌려오는 힘이 <laughs> 아이고 완전히 뼈지금이네 이건. 자, 우와, 지금이 지금 시각이 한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요렇게 작은 녀석이 와, 찌를 아주 그냥 이쁘게 올려줬어요. 지금 시각에 이런 녀석이 나올 때가 아닌데, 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와. 아, 그냥. 네, 지금 시각이 새벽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예, 한 시, 두 시 시간대는 뭐 이렇다 할 입질 없이 지나갔고요. 이제 잠시 후면 세 시, 네 시 타임, 예, 대물붕어들의 입질 시간대라고 하는 그 시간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자정이 넘어가면서 바람의 방향도 바뀌었습니다. 낮 시간에는 서풍이 불었는데 밤 시간 되면서 남동풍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바람이 약간 쌀쌀해서 지금 이렇게 겉옷을 하나 입고 나왔고요. 파이팅해서 예, 멋진 붕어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찌부를 한번 주시해 보겠습니다. 그렇지. 시간이 끝났네. 자, 새벽 네 시가 다 돼서 멸치급 붕어수가 또 올라왔습니다. 자, 붕어가 좀 커졌으면 좋겠는데요. 와, 이것도 야, 이거 또 준치네요, 준치. 아, 이 와중에. 야야야야, 가만있어. 네, 지금 시각이 새벽 네 시입니다. 깊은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붕어 씨알은 의외로 지금 작은 녀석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사한 사이즈의 붕어가 입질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새벽 다섯 시입니다. 이제 잠시 후면 예, 제 우측에서 이제 해가 솟으면서 동이 틀 텐데요. 동트기 직전, 동틀 무렵 상당히 기온이 떨어져서 좀 쌀쌀한 감이 많이 듭니다. 바람도 차갑고요. 수온도 뚝 떨어진 것 같습니다. 기다리는 대물 붕어의 입질은 아직 들어오지 않고 있는데요. 여명을 맞이하면서 멋진 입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이건 아니지 또. 아, 아, 진짜 또 준치냐? 차, 뭐냐 이거. 힘 좀 쓰네. 자, 붕어인 것 같은데. 네. 어쨌든 붕어가 또 나오네. <laughs> 아주 그냥 쏜살같이 골대 있는 쪽으로 그냥. 자, 괜찮은 월척급 붕어가 아주 기가 막히게 또 입질을 해주네요. 이번엔 옥수수를 먹었습니다. 아, 깨끗하죠? 아주 좋습니다. 아, 해가 저기서 멋있게 솟네. 네, 지금 시각이 오전 일곱 시입니다. 오늘 낚시는 이것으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송전지 장서리권에 위치한 장수좌대에 올라서 하룻밤 낚시를 즐겨봤습니다. 늦은 밤부터 아침까지 꾸준하게 입질이 들어왔고요. 뼘치급 붕어부터 허리급에 가까운 붕어까지 다양한 크기의 예, 붕어들을 낚으면서 찌맛 손맛 즐겼습니다. 오늘 아침 송전지의 수위를 확인해 보니까요, 구십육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예, 계속해서 수위는 조금씩 불고 있고요. 저도 밤낚시를 하면서 찌를 조금씩 올리면서 낚시를 했었습니다. 조만간 송전지의 수위 조절을 위해서 배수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별밤 시청자 여러분, 송전지 출조하시기 전에 배수 상황을 꼭 확인하시고 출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낚은 조과 확인하면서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